안녕하세요. 스텔라예요. 오늘은 제 손 부러진 거 길이 맞춰서 <laughs> 연장 한번 해볼게요. 네, 저는 빌더젤 이용해서 할 건데 일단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. 그래서 살짝 퍼질 시간을 self leveling이라고 그러죠. 살짝 퍼질 시간을 좀 주세요. 국시에서는 이게 복잡한데 샵에서는 간단하게 해요. 퍼질 시간을 준 다음에 이제 큐어. 이제 스트레스 포인트 고기만 신경 써서 하면은 뭐 샵에서 하는 거는 간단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국시 보실 때 이거 익스텐션 하는데 이게 좀 익스텐션이 힘들죠. <laughs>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좀 젤 다루는 거 배워두시면은 샵에서 편하세요. 실크나 뭐 그런 걸로 하는 것보다 시간도 빠르고. 그리고 저는 셀프여가지고 이제 큐어하고 나서 이제 파일도 좀 할 건데 그냥 셀프를 안 할 경우에는 거의 뭐 파일 안 써도 되기도 해요. 퍼지는 시간을 살짝 주는 게 self leveling 그거를 해주는 게 좀 포인트인 것 같기도 하고, 연장하는 거에서 그거랑 파일 되도록이면 많이 안 쓰게 하는 게 시간을 절약해야 되니까. 그래서 뗄 때는 뭐 국시할 때 배우셨겠지만 앞부분 먼저 떼준 다음에 뒷부분 떼주면 되세요. 미경화 한번 닦아준 다음에 파일로 모양을 살짝 잡아줄게요. 마지막으로 샌딩 한번 해주시고, 실크보다 요즘에도 뭐 샵에서도 실크로 연장하거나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보다 훨씬 빨라요. 생각보다 어렵지도 않고. 위에다가 베이스 젤만 한번 발라주고, 간단하게 <laughs> 손톱이 길이가 됐네요. 자, 여러분들도 손톱 부러졌을 때 셀프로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샵에서도 그렇고 간단하게 연장해서 이쁜 손톱 다시 만들어 보세요. <laughs> 자, 이번 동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여러분들 요즘에 우한 폐렴 그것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되고 그런데 건강 조심하세요. 항상. 항상 여러분 인생의 주인으로 사세요. 안녕, 스텔라였어요.